네, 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캠라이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파나소닉 루믹스 에스 나인에 이사육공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를 끼우고 이렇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장비 산책을 진행을 해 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지금 피오브이 카메라로 촬영하고 있는 이 카메라는 인스타 삼백육십 카메라고요. 초광각 모드로 촬영하게 되면 네, 이런 앵글로 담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laughs> 파나소닉이 펌웨어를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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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루믹스랩 펌웨어까지 엄청난 업데이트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요 중요한 내용 세 개 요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촬영되는 모든 결과물들은 실시간 럿으로 촬영을 할 거고요. 오늘은 제가 또 시네마틱한 사진을 남기기 위해서 실시간 럿을 Smoky Color S라는 럿으로 셋업을 했고요. 어, 요거는 필름 룩보다는 시네마 룩에 가까운 느낌을 보여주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또 최근에 또 리코 지알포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 느낌을 한 번 더 내보려고 하는 겁니다. 뭐 컬러가 어떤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럼 이번 루믹스 랩에서 업데이트된 내용을 말씀드리면, 영상에 진심인 파나소닉인지 알았는데 사진에도 진심이었습니다. 사진을 촬영하게 되면은 이 사진 촬영했던 그 데이터 값을 가지고 프레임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이번 앱에 들어갔습니다. 본인 루믹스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요걸 루믹스 랩에 넣게 되면은 사진 촬영 정보 플러스 루믹스 로고까지 넣을 수 있어 가지고 네, 꽤나 깔끔한 프레임의 결과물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 엄청나게 제가 정보를 찾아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파나소닉 네, 글로벌 네, 그 인스타그램에 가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그래서 제가 그냥 그걸 퍼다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기 출산 나온 분들이 계셔가지고 조금 부끄럽지만 피해서 가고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심플합니다. 그냥 이제 앱에 들어가서 어, 자기가 다운받은 사진을 누른 다음에 도구로 들어가게 되고, 거기서 자기가 원하는 프레임의 형태를 골라서 씌우면 되는 아주 간단한 방식입니다. 이제 여기서 루믹스 로고를 넣을 것인가 말 것인가 요걸 커스텀할 수 있고, 그리고 약간 조금 <laughs> 네, 조금 아쉬운 부분이 그 shot on이라는 그 영어 알파벳이 그 뭐라고 할까요? 한글로 조금 되게 애매하게 적혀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영어로 바꾸게 되면은 바꿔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큰 문제는 아니지만 <laughs> 네, 조금 처음에 이제 딱 사용하실 때 좀 웃기게 나오는 네, 그런 한글 워딩이 있다. 요걸 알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템플릿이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제공되기도 하고, 이 템플릿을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조금 짜집게 한 다음에 저장을 하게 되면은 이제 My Frame이라는 항목으로 다음번에 바로 불러올 수 있게 이렇게도 셋업이 가능합니다. 어, 이게 빛이 되게 예쁜데, 조금만 더 있으면은 이제 빛의 대비가 더 강해져서 더 예쁜 사진을 얻을 것 같은데, 뭐 저야 뭐 여러분들에게 그냥 설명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laughs> 촬영을 하는 거다 보니까 제 사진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혹시나 이제 어, 너 그렇게까지 장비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사진을 그거밖에 못 찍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네, 뭐 저 같은 경우는 그 사진의 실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제 가족의 일상을 가장 예쁘게 그 순간을 담는 게 저에겐 가장 아름답고 잘 찍은 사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여드리는 사진은 예쁘고 안 예쁠 필요가 없다, 그냥 보시면 된다, 뭐 그런 생각으로 저는 항상 촬영에 임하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루믹스 랩에서 업데이트된 두 번째 내용은 루믹스 럿을 하나씩 카메라에 옮기는 게 아니라 여러 개 다중 선택을 해서 한 번에 넘길 수 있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이제 요것도 제가 좀, 아, 네, 쓰면서 좀 불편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음에 드는 럿이 있으면 하나씩 다운을 받고 하나씩 옮기고 조금 불편했던 부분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네, 한 번에 자기가 원하는 럿을 종류별로 싸라락 다운받은 다음에 촤라락 또 앱을 통해서 넘길 수가 있습니다. 이 사용자 편의성을 더 높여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이 스모키 컬러 S 실시간 럿을 촬영하니까 예쁜 사진이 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진짜 예쁜 색감으로 이 카메라에 담기는 것 같아요. 뭐 이제 후지필름이나 니콘에도 이런 비슷한 색상을 넣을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됐고, 이렇게 이제 자기만의 커스텀된 컬러를 넣는 기능이 여러 카메라 제조사에서 생기고 있긴 하지만 당연히 네, 요거는 파나소닉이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편의성 뿐더러 이 다른 사용자들이 작성한 것들을 앱 내에서 바로 열람할 수 있고 다운받을 수 있고, 요건 오직 파나소닉에서 가능하다라는 게 네, 엄청난 장점인 것 같고, 마흔아홉 개인가요? 사십구 개까지 실시간 럿을 <laughs> 다운받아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질리도록 자기가 원하는 실시간 럿을 찾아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틸트 기능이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처음에 이 틸트 기능이 뭐지? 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촬영한 결과물의 이 수평을 맞추는 게 이번에 조금 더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뭐 요거는 이제 사실 저는 <laughs> 그냥 그 다운받고 나서 스마트폰 내에서 이렇게 조정을 했었는데, 뭐 어찌됐든 이 앱 내에서도 조정 가능하게 변경이 됐다고 하니까 뭐 조금 더 편해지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은 해봅니다. 네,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루믹스 S9 플러스 이사육공 밀리미터 플러스 실시간 럿 사진 결과물들을 보여드렸고요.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어, 이 루믹스 에스 나인과 이사육공 렌즈의 밸런스에 대해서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이게 제가 딱 처음에는 야, 이게 사이즈가 좀 안 맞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이 밸런스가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은 이렇게 스몰 리그의 그립을 이렇게 가지고 있어 가지고 이 엄지손가락과 여기 나머지 손가락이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그립을 쥐고 들고 다니니까 무게중심도 잘 맞고 경통도 이사백오보다 더 작으니까 전체적으로 어, 나쁘지 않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루믹스 에스 나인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가벼운 렌즈를 선호하시겠지만 그래도 마음 먹었을 때 이사육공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도 충분히 네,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범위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만 더 사진 찍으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 하겠습니다.
Oh, I got lost on the way to you in an orange sky by the ocean blue.